십일월 일일, 십일월의 첫날이다. 어제는 시월 마지막 밤을 그냥 그렇게 보냈다. 항상 무엇이 바쁜지 모르겠다. 오늘은 바쁜 중에도 짬을 내서 궁남지의 국화축제에 나왔다. 옛날 여고 시절 놀았던 추억들, 그 버드나무는 아직도 그때의 버드나무와 같다. 칠십오 년도의 버드나무와 이천이십 년도의 버드나무는 많이 달라졌을 텐데 나의 마음은 그때와 똑같다. 그때의 마음과 똑같은 것처럼 나의 몸도 그때와 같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러나 나의 몸은 서서히 늙어가고 있다. 지금 현재 이 주 전에 다리를 우리 집 오솔길 언덕에 말랭이에서 내려오다 돌을 잘못 밟아 한쪽 왼쪽 발을 접질렀다. 그래서 걷는데 부자연스럽고 양쪽 복상씨 있는 곳이 부었다. 그러나 차츰차츰 나아가고 있지만 뛰어다니던 시절이 그립고 현재는 다리 아픈 사람만 내 눈에 보인다. 그래서 자중하라고 나한테 이러한 시련을 갖게 되는 것 같다. 이제는 조심히 걷고 생각도 조심히 하면서 노후를 잘 보내야 될 것 같다. 지난 시절 아버지께서 다리가 아파하시면 나는 항상 아버지께, 아버지는 꾀병을 하신다고 그랬다. 그래서 아버지와 다툼도 많이 했지만 이제 나, 내가 다리가 아프니 그 심정을 알 것 같고 자꾸만 나의 불효를 되새기게 된다. 오늘도 아버지 생각이 난다.